자, 2024년 7월 12일 오전 데이터도 당연히 싹 다 적중했습니다. 주력 신시내티 승, 그 다음 디트로이트 승, 싹 다 적중했습니다. 보셨죠? 예, 이게 바로 실력입니다. 자, 부주력 피츠버그 승, 그 다음에 시애틀 승 깔끔하게 먹었습니다. 주력 부주력, 주력 부주력 다 먹었습니다. 자, 제게 문의하시려면 쇼츠 영상 말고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일반 분석 영상 댓글란에 오픈 채팅 링크, 그냥 아무 영상이나 클릭한 다음에 댓글란에 오픈 채팅 링크 클릭하시면 됩니다. 제가 댓글에다가 링크 적어드릴 테니까, 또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 1대1 채팅에서 스포츠 명탐정 검색하셔도 됩니다. 더 이상 실력도 양심도 없는 양아치들에게 속지 마시고 수학과 밀접한 전공을 꽈탑한 제게 문의하셔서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배워가시기 바랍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제 오후 데이터부터, 자, 어제 오후 데이터부터 오늘 오전 데이터까지 또 적중했죠. 어제 오전 데이터도 다 적중했고, 자, 어제 오전 데이터, 예, 11일 오전 데이터 짝 주력, 예, 부주력 다 적중했고, 오후 데이터, 예, 당연히 적중했고, 또 오늘 12일이죠. 7월 12일 오전 데이터 주력 적중, 부주력 적중, 예, 주력, 부주력 다 적중했습니다. 이게 바로 실력이에요. 자, 여러분 365일 동안 단 하루도 빠짐없이 적중 인증을 하잖아요. 예, 종이로. 남들처럼 뭐 포토샵으로 조작하거나 막 지가 뭐 베팅하지도 않아놓고 베팅했다고 구라치거나 100원짜리, 200원짜리, 1000원짜리 건 다음에 많이 건 것처럼 금액 가리고서 인증하거나 이런 식으로 안 하고, 저는 그냥 깔끔하게 인증하잖아요. 깔끔하게. 예, 제가 10만원 이상을 인증하지 못하는 건 아시죠? 예, 그게 법적으로 10만원까지가 상한이기 때문에 인증할 때는 무조건 10만원 그 선을 지켜서 인증을 합니다. 괜히 트집 잡히기 싫어서. 근데 하지만 강승부라든지 그런 거는 당연히 몇백만 원, 뭐 몇천만 원도 갈 수 있는 거죠. 강승부 같은 거는. 자, 어쨌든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아프리카TV의 양아치 분석 BJ들, 시청자분들이, 그러니까 아프리카TV 양아치 분석 BJ들이 시청자분들을 호구 취급하고 피 빨아먹는 꼴이 보기 역겨워서 이 분석 데이터 발송을 시작했습니다. 아시죠? 아프리카TV의 양아치 분석 BJ들, 아프리카TV 우덜식 운영자들, 그리고 유튜브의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시청자분들을 얼마나 호구 취급하면서 피 빨아먹고 별풍선 빨아먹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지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저는 그게 역겨워서 시작한 일이에요. 저 이거 돈 벌려고 하는 일 아닙니다. 호구 구제 운동의 일환입니다. 호구 구제 운동의 일환이에요. 호구 구제 운동. 예, 저는 본업이 따로 있고요. 제가 제 개인적인 이득을 취하고자 한다면 당연히 이거 안 하고 제 본업에 집중하거나 이거 할 시간에 쉬거나 잠이나 처자는 게 이득인 사람이에요. 예, 여러분들이 불쌍해서 안타까워서 하는 호구 구제 운동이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자, 여러분 잘 들으세요.
이거 프로토 하시는 분들 대부분 처자식 있는 아재들입니다. 근데 요새 물가가 너무 비싸죠. 경기도 불황이고. 그래서 월급쟁이들은 월급에 한계가 있고 경기가 불황이라 장사하시는 자영업자분들은 장사가 또 잘 안 되잖아, 대부분. 그러니까 이 프로토로 부수입을 좀 내서 처자식들 맛있는 거 하나라도 더 사주고 좋은 옷 한 벌이라도 더 사입히려고 이거 하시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선량한 마음을 악용해서 여러분들에게 피 빨아먹으려는 양아치들이 역겨워서 이 분석 데이터 발송을 시작한 거예요. 저는 대학교에서 수학과 밀접한 전공을 과탑, 옛날 말로 수석 1등을 했고요. 성적 전액 장학금을 받고 다녔고 어렸을 때 운동선수였기 때문에 모든 스포츠를 좋아하고 잘합니다. 심지어 테니스, 미식축구 이런 것까지. 그렇기 때문에 제게 문의하셔야 돼요. 자, 화면을 보십시오. 1.7배, 1.7배죠. 동배당이. 이게 원래 수학적으로는 2배, 2배여야 돼요. 근데 혹시 이거 알고 계신가요? 전 세계 230개 국가 중에 대한민국이 배당이 가장 낮아요. 전 세계 230개 국가 중에 대한민국이 배당이 가장 낮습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근데 왜 그러냐? 외국은 자유가 있거든요. 민간 사기업끼리 치열하게 경쟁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대한민국 정치인들이 대한민국 국민들을 호구로 보고 피 빨아먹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양아치 분석방송인들이랑 똑같이 혈안되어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 독점을 하고 있어요. 예, 정부에서 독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배당이 전 세계에서 가장 낮고요. 예, 베팅할 수 있는 경기 수도 가장 적고요. 베팅할 수 있는 시간, 베팅 시간도 가장 적습니다. 그러면 자, 여기서 의문점이 하나 들죠. 선생님, 그러면 대한민국에서는 프로토로 돈을 딸 수가 없는 건가요? 아니요, 있습니다. 유일한 방법이 하나 있어요. 바로 제가 개발한 메리트 베팅이라는 거예요. 자, 메리트 베팅이 무엇이냐? 어차피 설명해도 여러분들 알아들을 수가 없지만 쉽게 말하면 mathematics, 예, mathematics, 그 수학적인 접근을 통한 베팅이에요. 예, 즉 확률과 배당을 편접근해서 산출값을 뽑아내서 비교율을 따져서 우선순위를 정해서 조합을 짜는 거예요. 어렵죠? 예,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이런 개념을 이해할 필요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어요. 여러분 전공자가 아니니까, 전문가가 아니니까 제가 개발한 거고 어차피 제가 조합을 드려요. 이렇게. 예, 그리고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되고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되고 구체적인 베팅 비법을 알려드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것까지 다 알 수는 없어요. 예, 제가 조합을 드립니다. 어차피. 그리고 저기 100배짜리도 드리잖아. 자, 보이시죠? 이렇게 100배짜리도 드리잖아요. 둘 다 다른 거고요. 적중한 거예요. 예, 직접 검색해서 확인해 보셔도 되고. 자, 어쨌든 뭐 100배짜리 맨날 줄 수는 없지만 항상 강승부랑 고배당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팅 비법, 수학적인 베팅 비법도 알려드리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자, 여러분들 다 도박 중독자들이에요. 저한테 말 대답하지 마세요. 전 태어나서 한 번도 틀린 말을 해본 적이 없어요. 여러분들의 도박 중독자 마인드를 제가 재테크 마인드로 바꿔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려면 하루 이틀 결과 하루 맞췄다고 좋아하고 틀렸다고 슬퍼하고 하루 좋아하고 슬퍼하고 하루 틀렸다고 이런 하루 이틀 결과에 일희일비하는 이런 전응화 같은 베팅 방식을 버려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요, 수학적으로 결국에 0으로 수렴하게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의 아주 소중하고 귀중한 시간과 인생만 낭비되는 거예요. 계속 갖다 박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들은 저와 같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수익 그래프를 점진적으로 우상향시킬 줄 알아야 됩니다. 예, 그러려면 제가 개발한 베팅 비법과 제가 여러분들의 도박 중독자 마인드를 재테크 마인드로 바꿔드릴 거예요. 어차피 장기적으로 봐야 돼. 너희들 일주일 뒤에도 할 거고 한 달 뒤에도 할 거고 1년 뒤에도 할 거야. 그냥 말 대답하지 마. 너네 뭘 보면 알 수 있는지 알아? 너네 일주일 전에도 했지, 한 달 전에도 했지, 그거 보면 알 수 있어.
예, 그러니까 전 절대 달콤하고 부드럽게 이야기 안 합니다. 예, 사회생활 해보신 분들 알겠지만 달콤하고 부드러운 소리 하는 새끼들 싹 다 사기꾼이에요. 당신들한테 뭐 뜯어먹을 게 있으니까 그런 거야. 난 너희들에게 아쉬울 게 없어. 내가 감사하게도 너희들을 가르쳐주는 입장인 거지 내가 너희들한테 뭐 뜯어먹을 게 없기 때문에 거칠고 직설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왜? 너희들은 좋게 이야기하면 못 알아들어. 예, 도박쟁이 마인드를 재테크 마인드로 고치기 위해서는 반드시, 자, 자기 손가락을 잘라도 못 고치는 게 도박인데 좋게 이야기하면 절대 못 알아들어. 그러니까 겸손하게 대가리 박고 배울 사람들만 연락하시면 돼요. 자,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댓글란 오픈채팅 링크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 영상 밑에 댓글 있죠? 거기에 제가 오픈채팅 링크를 적어드릴 테니까 클릭만 하시면 돼요. 또는 카카오톡 오픈채팅 1대1 채팅에서 스포츠 명탐정 검색하셔도 되고 편한 대로 하십시오. 링크 클릭하는 게 가장 편합니다. 자, 이 정도 이야기도 못 알아들으면 평생 밑바닥에서 살 팔자니까 알아서 하세요. 예, 사회생활 해보고 인생 짬밥 쌓이신 분들은 이 정도 이야기하면 제 진정성 다 알아봅니다. 저 사람 당당하니까, 예, 스스로 당당하니까 저렇게 거침없이 이야기하는구나 다 알아요. 자, 잘 들으세요. 자, 뭐 저는 양아치들처럼 뭐 누구 승 누구 패 누구 언더 이렇게만 주지 않아요. 저는 이렇게 자료를 드려요. 다양한 자료 드려요. 엄청나게 다양한 자료 드려요. 보이시죠? 예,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다양한 자료 드린다는 거, 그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예, 차원이 달라요. 차원이 다르고, 자, 잠시만요. 일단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주자면, 저 내일 승무패 자료도 보너스로 드릴 예정입니다. 예, 오늘 등록하시는 분들 있으면, 잠시만요. 오늘 등록하시는 분들 있으면 내일 승무패 자료도 보너스로 한번 드릴게요. 그 화면을 보시면 제가 화면에다가 한번 예시로 하나 띄워드릴게요. 오늘 승무패 자료를 뭘로 띄워줄까? 잠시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보이시죠? 화면에 한번 집중해서 보세요. 이런 식으로. 예, 보이시죠? 예. 이렇게 내일 6시 50분에 발매 마감되는 거, 이런 식으로 퍼센티지, 승무패 퍼센티지까지 딱 계산해가지고, 이거는 그 투표율이 아니에요. 제가 수학적으로 분석해갖고 계산한 그 퍼센티지예요. 그걸 아셔야 돼요. 예. 이거는 그게 아니란 말이야. 그 투표율이 아니야. 내가 수학적으로 계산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요런 식으로, 예, 다 드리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 차원이 다르죠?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밖에서 공사를 해가지고 뭐 어쨌든, 자, 이 정도 이야기도 못 알아듣으면 아시죠? 평생 밑바닥에 살 팔자라는 거. 이것도 내일 자료예요. 차원이 다르다니까. 내가 주는 자료는 차원이 달라. 양아치들처럼, 아, 솔직히 까놓고 이야기해서 양아치들 못 배웠잖아. 예, 여러분 아세요? 그 양아치 분석 BJ들 내가 못 배운 사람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 새끼들이 왜 양아치 짓을 하는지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야. 걔네들 가정교육 못 받아서 양심도 없고요. 학교교육 못 받아서요. 능력도 없어요. 그래서 양심적으로 정상적으로 회사에 취직하거나 자기가 뭐 장사해갖고 능력이 안 되니까 그 여러분들 상대로 뒤통수 쳐갖고 피 빨아먹는 거야. 이렇게 분석 방송하면서. 예, 그러니까 제발 그런 양아치들한테 속지 말라고 이거 시작한 거니까 제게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제게 문의하시면 돼요. 예. 자, 자, 2024년 7월 13일 토요일 오전 데이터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요일 오전 데이터, 자, 영상에서는 그냥 대충대충 불러줘요. 대충대충 설명해 주니까 제대로 된 자료, 예, 제 진짜 완전히 제대로 된 이런, 예, 자료, 고배당 뭐 이런 것 조합, 뭐 메리트표 등등 다양하게 다 받고 싶으시면은 제게 문의를 하세요. 오늘 등록하시는 분들은 제가 승무패 자료, 오늘 승무패 있는 거 오늘이랑 내일 승무패 있는 거 아시죠? 축구 승무패. 그 자료까지 그냥 무료로 드릴게요. 예, 원래는 커피값이라도 한 잔 받아야 되는데 이런 승무패 자료까지 그냥 무료로, 오늘 내일 있는 승무패 자료까지 무료로 드릴게요. 오늘 등록하신 분들은 빨리 문의하세요. 선착순입니다. 예, 자리 꽉 차면은 더 이상 안 받아요. 저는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자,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틀란타 승 가야죠. 왜냐? 선발 매치업은 은근 비슷해요. 자, 일단 선발 좀 보여드리면, 애틀란타가 어디 있을까? 아, 여기 있습니다. 자, 애틀란타랑 샌디에이고 경기인데요. 애틀란타 선발이랑 샌디에이고 선발 둘 다 비슷합니다. 선발 매치업은. 하지만 타선의 타격감 차이가 커요. 샌디는 정신 차릴 때까지 반대를 가도 될 정도의 지금 한심한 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애틀란타 브레이브스 승 가는 게 맞고요. 자, 미네소타 승 가야죠. 왜 미네소타 승을 가야 되냐? 자, 미네소타 선발로 라이언 선수가 나오고 샌프란시스코 선발로 해리슨 선수가 나옵니다. 자, 보시면 샌프란시스코 선발인 해리슨이 스트라이크 볼 비율이 너무 안 좋아요. 스트라이크 볼 비율은 제가 중요하게 따지는 건데 스트라이크랑 볼을 어느 정도 비율로 던지냐의 문제예요. 쉽게 이야기하면. 근데 볼을 너무 많이 던져, 쓸데없이. 이런 투수는 제가 제일 싫어하는 유형의 투수입니다. 예, 쓸데없이 볼 많이 던지는. 예, 그렇기 때문에 불펜과 선발에서 앞서 있는 미네소타의 손을 들어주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미네소타 승 보시면 되겠고요. 자, 디트로이트. 아, 좋아요. 디트로이트 승을 가야 됩니다. 예, 왜냐면 자, 디트로이트 선발을 보시면 이해가 가실 거예요. 디트로이트 선발 보여드리겠습니다. 디트로이트 스쿠발 선수가 나오고 다저스는 아직 선발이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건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불펜데이 돌릴 가능성이 높은데 스쿠발이 다시 언터처블의 모습을 되찾았습니다. 다저스 선발이 누가 나오든 이건 타격감과 선발에서 확실하게 앞서 있는 디트로이트를 안 갈 수가 없겠죠. 디트로이트를 가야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디트로이트 승, 스쿠발을 믿어봅시다. 스쿠발 최근에 언터처블이에요. 감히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뉴욕 메츠 경기, 뉴욕 메츠 승 가야 됩니다. 자, 뉴욕 메츠 선발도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뉴욕 메츠는 자, 머나야 선수가 나옵니다. 머나야. 콜로라도는 고든 선수가 나오고요. 자, 뉴욕 메츠 승 가야 되는 이유. 개인적으로 머나야 선수를 믿지는 않지만 머나야의 최근 폼이 안정적인 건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이 머나야 선수는요, 좌완 투수기 때문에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 원정 콜로라도 타선 정도는 충분히 막아줄 수 있다. 이게 제 분석입니다. 그래서 뉴욕 메츠 승 가시는 게 맞겠습니다. 자, 그리고 신시내티 경기입니다. 신시내티 경기 당연히 신시내티 승을 가야 돼요. 왜냐? 자, 마이애미가 선발이든, 아니, 그러니까 홈이든 원정이든 힘 빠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선발 매치업이야 신시가 약간 우위에 있어요. 스파이어스 선수가 시리노스 선수보다 살짝 잘하는 정도? 선발 살짝 나은 정도다. 별 차이가 없는데 폼, 최근 뭐 전체적인 폼 자체가 신시내티가 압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신시내티 승을 가는 게 정상적인 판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마지막으로 이 두 개만 더 해드릴게요. 자, 일단 시카고 화이트삭스 언더를 가야 돼요. 자, 왜냐면은 자, 이것도 선발 매치업을 봐야죠. 크로세 선수가 나와요. 자, 시카고 화이트는 크로세 선수가 나오고 피츠버그는 오티 선수가 나오는데 상당히 준수한 최상위권 지표의 선발들과 지금 숨죽이고 있는 양 타선의 만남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언더. 기준점도 7.5, 물부에서 7.5면 최저 점수죠. 엄청나게 낮게 나온 거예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예, 이유가 있는 거예요. 자, 밀워키 승 가야죠. 원정에서 아예 타격감이 죽어버린 워싱턴 반대로 가야 되는 매치업이에요. 이거는 사실 뭐 선발 볼 필요도 없어. 그냥 이거는 밀워키 선발이 페랄타 선수긴 한데 그거 볼 필요도 없고요. 그냥 이거는 워싱턴 반대 가야 돼. 사실 밀워키의 선발이 좋진 않아요. 그게 유일한 변수입니다. 예. 밀워키 승이 좋아 보인다는 건 아니에요. 예, 그냥 이거는 워싱턴 반대를 갈 수밖에 없는 매치업이다. 이 뜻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쫙 해드렸죠. 애틀란타 승에 미네소타 승, 밀워키 승, 뭐 자자자자자 다 해드렸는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루 이틀 맞추고 틀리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제게 문의하셔서 제대로 된 자료, 예, 제대로 된 자료와 뭐 그런 것들을 받아가시는 게 좋다. 예, 오늘 등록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오늘 내일 승무패, 이런 식으로 자 보시죠. 이런 식으로 차원이 다르죠. 차원이 다른 승무패 자료도 그냥 공짜로, 원래는 저거 뭐 커피값이라도 줘야 되는데 오늘 등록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공짜로 드리고요. 뭐 저렇게 초고배당 같은 거 100배짜리도 당연히 드려서 다 적중하고, 저는 365일 동안 단 하루도 빠짐없이 적중 인증을 직접 하잖아요. 종이로. 예, 종이로. 솔직히 양아치 분석 BJ들 가정교육 못 받아서 양심도 없고요. 학교 교육 못 받아서 능력도 없어요. 그래서 분석 방송하면서 여러분들 피 빨아먹는 놈들이에요. 저처럼 실제로 능력이 있고 대학교에서 과탑 1등을 해가지고 성적 전액 장학금 받고 다닌 사람 전국에 분석 방송하는 인간들 중에 단 한 명도 없어요. 저만큼 배운 사람 없어요. 내가 못 배운 인간들을 무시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못 배운 인간들이 능력이 없으면 자기 능력의 분수에 맞게 살아야 되는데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사기를 쳐먹고 있으니까 그게 역겨워서 시작한 일입니다. 예, 프로토 하시는 분들 다 처자식들 있는 아재들이 대부분이에요. 예, 자식들 맛있는 거 하나라도 더 사주려고 하는데 그런 분들한테 삥 뜯어가지고 살려는 그런 양아치들이 역겨워서 시작한 일이니까 제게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 이야기도 못 알아들으면 평생 밑바닥에 살아야 돼. 난 절대 부드럽고 달콤한 소리 하지 않아. 예, 거칠고 직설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왜? 내가 아쉬울 게 없고 당당하기 때문에. 내가 여러분들 도와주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겸손한 태도로 배울 사람들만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자, 집중! 다들 집중하세요. 실제 적중 종이 인증입니다. 이렇게 100배짜리 여러 개, 예, 둘 다 다른 건데 여러 개 먹어보고 싶지 않으세요? 그럼 집중하세요. 제게 몇 배짜리를 주냐고 물어보는 멍청한 인간들이 꽤 있는데 배당은 정해져 있는 게 아닙니다. 매일매일 경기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작은 배당으로 강승부를 주기도 하고 초고배당을 주기도 하고 당연히 다릅니다. 당신들을 위해 직설적으로 솔직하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는 인간들은 평생 밑바닥 인생을 살 것이고, 이 영상을 집중해서 끝까지 보는 사람들은 프로토 적자 인생을 흑자 인생으로 전환시키는 프로토 비법을 이 영상에서 찾아낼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안녕들 하십니까? 저는 대학교에서 수학과 밀접한 전공을 했고 당연히 과탑으로 성적 전액 장학금도 받았었고 또 어릴 때는 운동선수였기 때문에 부상으로 그만둔 이후에도 모든 스포츠를 좋아하고 잘합니다. 그리고 스포츠 분석에 관해서는 누구보다 전문성이 있는 사람입니다. 저는 이 일을 돈 벌려고 시작한 일이 아닙니다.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시청자분들을 호구 취급하면서 피 빨아먹는 꼴이 보기 역겨워서 시작한 일입니다. 그래서 처음 몇 달간은 분석 자료를 무료로 배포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간과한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분석 방송을 하는 분석 방송인들만 양아치가 아니라 베터들, 즉 시청자들도 기본적인 인격이 안 된 인간들이 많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3달 동안 불특정 다수에게 무료로 배포하다 보니까 무례하고 저급한 인간들이 너무 많이 꼬여서 어느 정도 사람은 걸러서 받아야겠다는 판단이 섰습니다. 많은 고민 끝에 결국 최소한의 선별 장치로서 작은 비용이나마 받는 것이 가장 현명하고 합리적이라는 방법이라는 걸 깨닫고 하루 몇천 원, 한 시간이 아닙니다. 하루 몇천 원이면 최저시급의 수십 분의 1도 안 되고 열정페이도 안 되는 거예요. 어쨌든 하루 몇천 원밖에 안 되는 최소 비용만 받기 시작했습니다. 자, 막 이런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제가 3달 동안 무료로 하면서 느낀 게 딱 다짜고짜 인사도 없이 픽 주세요 이래요. 제가 분석 데이터를 드려요. 일단 픽이라는 표현 자체가 잘못됐어요. 도박 중독자들이나 쓰는 표현이에요. 분석 데이터가 많습니다. 예, 제가 데이터를 드리면 감사하다는 말 한마디 없이 사라져. 근데 적중률이 좋으니까 다음날 또 와서 픽, 픽 이지랄해. 픽 주세요도 없고 그냥 픽, 픽 이래. 그럼 내가 그걸 줘야 돼? 그렇게 한 달 넘게 받아간 사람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하다 보니까 현타가 온 거야. 아, 이건 아니다. 그래서 최소한의 선별장치, 이게 사람 새끼인지 아닌지 구분은 해야 되잖아요. 그건 설정했으니까 그냥 양해를 해주시고, 자, 제가 아무래도 본업이 아니고 돈 벌려고 하는 일도 아니고 좋은 취지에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매일 영상을 올려드리지 못합니다. 프로토를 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40대 이상의 처자식이 있는 아저씨들인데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주역이죠. 우리나라가 잘 돌아갈 수 있게 산업 곳곳에서 열심히 일하고 계신 그런 남성분들이 프로토를 하시는 건 이걸로 인생 역전을 노리거나 뭐 100억, 200억 벌어갖고 대박을 노리는 건 아닙니다. 인생 역전을 노린다면 로또를 하겠죠. 프로토가 아니라. 대부분 처자식이 있는 아저씨들이 프로토를 하시는 이유는 직장인들 월급은 거기서 거긴데 물가는 계속 오르고 하니까, 또 자영업자들도 마찬가지예요. 경기 불황이라 벌이가 적고 하다 보니까 처자식들 맛있는 거 하나라도 더 사주려고 옷이라도 한 벌 더 사입히려고 하시는 그 마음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아재들의 선한 마음을 악용해서 지들 배 채우는데 악용하는 그런 양아치 분석 BJ들, 분석 방송인들이 너무나 많고, 시간의 제약과 정보의 비대칭성 때문에 그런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에게 피를 빨리고 있는 아저씨들, 다른 말로 호구들이 안타까워서 시작한 호구 구제 운동입니다. 도박쟁이 마인드를 버리고 재테크 마인드로 차분하게 수익 그래프를 우상향시키고자 해야 그 악순환에서 벗어나실 수 있습니다. 항상 하루에 두 번씩 제게 분석 데이터를 받아보고 계시는 분들은 데이터 구매자분들하고 패키지분들입니다. 그러니까 제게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문의를 하시면 되냐? 조합, 강승부를 원하시면 그 영상 밑에 있는 댓글란에 오픈 채팅 링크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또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 1대1 채팅에서 스포츠 명탐정 검색하신 후에 문의하셔도 됩니다. 자, 여러분, 도박 중독자 마인드를 가진 인간들은 제게 항상 픽 주세요, 뭐 조합 주세요와 같은 한심한 소리만 지껄이는데, 물론 조합 드립니다. 하지만 조합은 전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 정말 중요한 거는 베팅 마인드고 수학적인 베팅 방식입니다. 예, 수학적인 베팅 비법이죠. 저만 알고 있으니까. 타고난 분석 자료라는 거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타고난 분석 자료가 뭐냐? 제가 지금 화면에 띄워드리는 거 다 적중한 겁니다. 제가 패키지분들하고 데이터 구매자분들한테 타고난 분석 자료라는 거는 이런 거예요. 보이시죠? 이런 거. 이것도 실제로 발송됐던 거고요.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어떤 걸 보여드리지? 좀 다양한 자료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 정도, 잠깐만, 다 어디 갔냐 이거. <laughs> 네, 일단 타고난 분석 자료라는 거 화면에 나온 것처럼 이렇게 적어드리는 거예요. 길게. 왜냐면은 솔직히 누구 승 누구 언더 이런 거 봐서 뭐합니까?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거 유치원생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진짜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런 거는.
이런 식으로 메리트표도 드려요. 보이시죠? 예. 솔직히 양아치 분석 BJ들 방송 켜서 쓸데없는 이야기 질질 끌고 분석 같지도 않은 분석 질질 끌고 별풍선 땡기려는 거 아시잖아요. 어? 지나간 이야기 다시 반복해주지도 않고 지들 별풍 땡겨야 되니까. 분명히 말하는데 그런 비양심적인 인간들하고 저는 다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하루라도 빨리, 예, 하루라도 빨리 독립하기를 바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패키지 분들한테 제가 제일 처음에 드리는 말씀이, 나는 본업이 따로 있고 이거는 돈 벌려고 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가 드리는 데이터들을 겸손한 태도로 받아보면서 하루라도 빨리 베팅 마인드를 바꾸고 구체적인 베팅 비법 알려드리니까 조합도 드리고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받아보시면서 실력을 키워야 한다. 이렇게 서면으로 깔끔하고 정확하게 적어서 주면은 받아보는 사람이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만큼 원하는 만큼 반복해서 보면서 독립할 수 있는 실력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평생 내가 먹여줄 수는 없잖아. 유일하게 저만 이렇게 양심적으로 합니다. 저만, 전 세계에서 저만 이렇게 해요. 자, 직장인들 직장 다니느라 바쁘고 자영업자들 자영업하느라 바쁜데 언제 방송 시간 맞춰서 처음부터 끝까지 보고 있습니까? 그건 말이 안 되죠. 서면으로 적어서 줘야죠. 이렇게 저처럼. 그게 맞는 거죠. 상식적으로. 정신 차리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제게 문의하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드렸죠. 자, 카카오톡 오픈 채팅, 1대1 채팅에서 스포츠 명탐정 검색하시거나 유튜브 댓글란, 이 영상 밑에 댓글이 있잖아요. 그 댓글란에 오픈 채팅 링크 제가 댓글로 적어드릴 테니까 클릭하셔갖고 오는 게 편합니다. 자, 여러분들 대부분 도박 중독자예요. 기분 나빠도 들으세요. 도박 중독자가 맞으니까 도박 중독자의 마인드를 바꿔야 해요. 뭘로? 재테크 마인드로. 저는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메리트 베팅이라는 걸 합니다. 저는 주 전공이 수학과 밀접한 연관이 있어요. 저처럼 수학 쪽을 전공하고 수십 년 이상 스포츠 분석 분야를 연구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게 메리트 베팅입니다. 어차피 설명해줘도 여러분들은 몰라요. 자, 대충 말해주면 확률과 배당을 편적분해서 산출값을 뽑아내서 비교율을 따져서 우선순위를 정해서 조합을 짜는 거예요. 어렵죠? 여러분 이런 수학적인 개념까지 이해하실 필요는 없어요. 자, 유일하게 장기적으로 수익 그래프를 우상향시킬 수 있는, 즉 돈을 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수학적인 접근. 저는 처음에 패키지 분들을 받으면 베팅 마인드부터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구체적인 베팅 비법이 있어요. 수학적으로. 자, 조합은 마지막으로 중요한 거예요. 가장 중요하지 않은 거라고 봐도 됩니다. 그게 조합은 중요한 게 아니라, 조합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도박 중독자들이에요. 여러분들의 도박 중독자 마인드부터 바꿔야 돼요. 재테크 마인드로. 제가 전 세계에서 누구보다 세심하게 신경 써드립니다. 자부해요. 제 모든 걸 걸 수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 정도 말해줘도 못 알아들으면 여러분 팔자니까 평생 밑바닥 인생 사세요. 적자 보면서. 유튜브 영상 댓글란에 오픈 채팅 링크 고정해 드릴 테니까 거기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제가 영상에서는 모든 경기의 분석을 다 해드리진 않아요. 저 몇 경기 정도 아주 간략하게 핵심만 짚어드리고 넘어갑니다. 예.
몇 경기 정도 아주 간략하게 핵심만 짚어드리고 넘어가요. 하루에 몇천 원밖에 안 되는 최소한의 비용이지만 어쨌든 비용을 지불하시는 분들과의 형평성이 맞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기본적인 인격이 갖춰진 인간인지 저 밑바닥 버러지들인지 선별을 해야 하기 때문에 최소한의 선별 장치는 받고 하고 있지만 그 이후부터는 올바른 태도를 보이면 점점 비용이 내려갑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계집애처럼 간보는 인간은 연락하지 마세요. 예, 분명 이야기했습니다. 계집애처럼 간보는 인간은 연락하지 마세요. 태도가 된 분들만 연락하시면 도와드립니다. 예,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태도가 된 분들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전국에 계신 모든 직장인분들, 자영업자분들 화이팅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저를 응원하고 지지해 주십시오. 이 세상에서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싹 다 사라지는 그날까지 정진하겠습니다.